야, 혜원아, 너 오늘 광고 촬영 진짜 잘 찍어야 된다. 알았지?
네, 잘 찍을게요.
어리버리 되고 그러면 안 돼. 어? 자, 눈 힘 빡, 빡. 그렇지, 좋다, 좋다. 어?
야! 일을 이렇게 대충 하면 어떡해! 완벽한 세팅! 완벽한 시간 분배!
봤지? 어? 감독이 깐깐해 보이잖아. 무조건 잘 찍어야 돼. 알겠지?
걱정 마세요. 잘 찍을 테니까 화이팅!
어, 화이팅.
화이팅!
대기 좋다. 좋아.
자, 재단사 찍자고. 재단사 먼저 찍겠습니다. 자, 레디, 액션!
아! 안 돼! 같이 가!
아, 잘 좀 찍으라니까 뭐 하고 있는 거야.
일로 와! 아! 좀 오지 마! 먹어.
망했다.
오케이! 컷! 다 찍었어.
응?
나 잘 찍나 봐.
뭐라고?
다음, 목공 찍자.
네. 으차, 아, 으차.
아이, 좋아.
제가 좀 강해서 강혜원이거든요.
얜 또 뭔 소리야?
오케이! 다 찍었어. 다음, 낚시. 낚시 찍으실게요.
야.
그렇지! 대시펀치! 아, 좋아. 스매시! 잘한다! 늑대 누나!
잘 찍었죠?
잘 찍었어. 자, 다음은 달걀 차지. 잘한다. 포션 조절! 방직! 그렇지! 채광! 아, 좋아. 다 찍었어. 오케이, 컷! 다음, 음유시인. 오케이, 컷! 다 찍었어.
끝났어요? 나 잘 찍나 봐.
아니, 저 감독님, 아무리 찍을 게 많다고 하지만 이렇게 막 찍어도 될까요?
매니저님 몰라요? 마비노기 성장 업데이트 됐잖아요.
그래서 스킬도 레벨도 금방 찍을 수 있거든.
세상 모든 재능러들의 잘 찍는 판타지 라이프를 향해 마비노기 성장 업데이트 NEXT.
음, 잘 찍게 되는구만. 크게 성장하겠어.